임성근 증인이 작년에 자주 봤던 모습과 많이 달라졌네요. 8월 26일 날 임성근 입장문에서 추미애 씨가 위원장으로 있는 법사위가 저를 위증죄로 고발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장경태, 추미애 등 일부 국회의원들이 질펀하게 늘어놓은 저에 대한 근거 빈약화 허위 주장을 지켜볼 수 없는 현실이 새삼 무겁다라고 입장문 쓰셨어요. 카페 잘 운영하고 계세요? 지금 부운영자시던데 저희가 잘 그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카페 수사 기록도 많이 유출하셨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법적 책임도 잘 제가 묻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7월 19일 관련 청문회에서 피고발 임성근 씨에게 분명히 질의를 했을 때 송호종, 이종호 씨, 최태경 씨, 멋진 해병 5인에 대해서 초청한 사실이 있느냐 초대장까지 제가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답변은 초청장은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고 포항 경비지역 내에서만 피고발인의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다가 내부 확인 결과 담당 참모를 통해 송 씨를 추가 초청하라고 따로 지시한 건 맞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위증하신 건 맞죠? 청문회 때. 본인이 멋진 해병 5명을 초청했지 김계환 사령관이 아는 5명이 아니었잖아요. 본인 지인이었잖아요.
청문회 때는 제가 청문회 때 기억한 그대로 제가 답변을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기억을 다 잘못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청문회가 끝나자마자 제가 그때 당시에 참모들과 다 확인을 해가지고 정정을 이렇게 보고를 드렸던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시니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도 송호종 증인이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만난 적 있냐 했는데 송호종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마저도 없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진 질펀하게 모이 커피 어쩌고에서 12월 23일에 이렇게 만나셨는데 왜 거짓말 하셨던 거예요 도대체?
저는 그것도 제가 연말이나 연초에 만난 것으로 저는 제 기억은 연초로 기억을 했던 겁니다.
아, 기억을 잘못하셨다고요? 또 이관영 씨 또 알겠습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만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만났는데 사진이 공개됐어요.
네.
아무튼 그거는 뭐 본인이 수사 받으시면 잘 재판에서 응용하시고요.
네. 네.
또 곽규택 위원께서 7월 28일 임성근이 사의 표명 전후 임성근 사단장과 이야기를 해보거나 했을 것 같은데 그래 보시지 않으셨나요? 라고 했을 때 송호종 증인 같은 경우에 7, 8월 통한 적이 없습니다 했고 본인도 특별히 통한 기억이 없다고 했는데 이관영 씨와 송호종 씨의 통화 내역 중에 임성근은 다른 전화를 받은 것 같다. 임성근에게 사표는 아직 이르다는 말을 하였던 것 같다. 라는 지금 녹취가 언론 보도를 통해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8월 이후에 본인이 사의 표명을 했다가 사의를 안 했던 그 과정, 결국 그 과정에 누군가로부터 연락을 받은 게 아니냐. 이종호 아니면 김계환 사령관과 통화했습니까? 김계환 사령관과 비화폰으로 통화했나요? 아니면 본인 와이프 폰으로 통화했나요?
김기한 사령관님하고는 개인 폰과 또 비화폰 다 한꺼번에 병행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23년 7월 28일에 아침 7시 반에서 8시 어간에 김기한 사령관님에게 제가 직접 사의 표명을 했던 겁니다.
이미 본인은 사의 표명 안 해도 된다는 걸 이미 그 당시 8월 초순경 알고 있었다라는 녹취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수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 마지막, 이종호 씨를 끝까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이종호 씨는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 결국 임성근 사단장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임기훈 국방비서관부터 해서 군검찰단장, 이종섭 국방부 장관, 유재훈 법무관리관 다 엮여가지고 다 지금 고초를 겪고 있고 아마 다 위증이든 뭐든 다 처벌을 받을 겁니다. 수사 외압이나 이첩 보류, 신범철 차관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임성근 이종호 씨와 식사했다. 배우 박성훈 씨가 진술을 했어요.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식사를 하겠습니까? 이 박성훈 배우는. 여기에 대해서 답변해 보십시오.
네, 의원님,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확인을 하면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확인을 해 주십시오.
본인 비화폰이나 본인 와이프폰 아마 가족들 폰까지 다 주워서 할 일이 있을 겁니다. 아직도 비밀번호도 아직도 핸드폰 비밀번호 몰라요? 비밀번호 알아요? 몰라요? 핸드폰 비밀번호 아직도 모르냐고요? 군인이 자기 핸드폰 비밀번호도 모르면 어떻게 군 작전 계획을 외우고 다닙니까?
지금 계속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세요.
아, 예.
네.
비밀번호 관련해서는 지난 청문회 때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가름하겠습니다.